여기 왜 왔어?
진혁 엄마는 너 선보는 중요한 자리에 증인을 서줘야지라며 내가 불렀다고 한다. 여전히 진혁은 아무 말 없다.
친척이죠. 우리 양아들도 아직 싱글인데 나중에 소개해줄게.
우리 가정부 딸인데 그 딸도 친딸처럼 생각하고 있거든요.
정말 인품이 좋으시네요.
이승희, 앉아.
승희야, 너는 앉지 말고 가서 국이나 떠와.
진혁 엄마가 승희를 맞선 자리에 초대한 이유가 이거였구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혁. 좋은 날 가시방석이 따로 없겠다. 식사 자리에 미령의 양아들에게서 문자가 온다.
우리 양아들도 유진이를 위해 진혁이가 어떤지 보고 싶은가 봐요.
수장 아드님도 오시는 건가요?
승희는 식탁을 모두 차리고 앉으려는데
승희야, 너는 그냥 앉지마. 옆에 서 있어.
승희 많이 아프겠다. 진혁 저놈은 머리 박고 외면한다. 아님 진혁의 마음이 딱 여기까지였을까? 일어서려는 승희의 어깨를 누군가 누르면서 다시 앉힌다. 승희는 누군가를 돌아보는데 헉, 시우다. 용기 있네.
누군가를 보내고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 있다면 오지 않았을 겁니다.
멋진 말인 것 같은데 어렵다. 시우의 말뜻을 이해하신 분은 댓글에 멘트 남겨주실래요? 뒷얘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